안녕하세요. 하라마라 큐 앤 에이 코너입니다. 저는 무한상큼이고요.
네. <laughs>
오늘도 끌어당김 마스터이신 소피님과 함께 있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상큼님.
안녕하세요, 소피님. 네, 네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의 질문은 그 멀리 부산에서 올라왔습니다.
음, 음. 아, 네네네.
예, 멀리 부산이요.
<laughs> 부산에서.
예, 부산 저 굉장히 좋아합니다.
음, 음, 음.
<laughs> 부산에 있는 그 이봉환님께서 어, 올려주셨거든요.
아, 이봉화님. 음, 알아요.
네네네.
이분.
아, 음, 네네.
경주에서도 봤고, 부산에서도, 어, 세션에서도 오셨던 분인데.
아, 그러시구나.
음, 음, 음.
네네. 이분께서 이제 밴드에 올려주셨는데요. 아, 이제 질문 제가 이제 읽어드릴게요. 소피님 덕분에 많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공부 진짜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이분이.
네. 그런데 아직 현실에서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어 질문을 드립니다.
<laughs> 네.
우리 주변이나 친구들을 보면 많은 성공을 하여 부를 형성한 사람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런 사람들과 대화를 어, 하다 보면 마음 공부나 끌어당김의 법칙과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음. 네, 네.
이러, 이러한 원리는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을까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친구들이 지금 잘 된 거죠?
이거, 음, 친구들은 막 돈을 많이 벌었는데 보니까 인간성은 아닌 것 같은 거.
<laughs> 네, 네.
그죠? <laughs> 왜 저런 사람이 어, 돈을 벌었지?
네네네네. 예. 음, 그러니까요.
한다는 느낌이에요. 이해 안 가지. 이거, 그죠?
맞아요, 이거.
나도 이거, 이 끌어당김의 법칙이나 파동의 법칙을 몰랐을 때는 정말 이거 공평하지 않다 생각했었을 것 같아요.
예. 음, 네. 아, 그러니까요.
음, 음, <laughs> 음.
예. 도대체 저 사람한테 뭐가 있길래 저렇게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성공하고 돈도 많이 벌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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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근데 이제 이 성격하고 그 부를 끌어오는 거하고는 이 관련이 없어요.
네.
어, 사실 그러니까 성격이 안 좋아도 어, 이 사람이 정말 내면에서 부에 대한 믿음이나 자기의 가치관이 명확하면은 또 파동도 그렇게 되니까 음, 끌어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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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오히려 돈도. 근데 왜 성격은 음, 예를 들어 뭐 참 착하고 온순해.
음, 음, 네.
근데 못 살아. 예를 들어. 그런 사람들 많잖아, 주변에.
그런 사람도 많죠. 예.
참 사람은 좋은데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분의 내면들을, 그런 사람들의 내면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왜곡된 감정들, 정보들, 가치관, 뭐 철학 이런 게 있어요.
네네네네. 음, 음, 예. 아, 음, 음,
그래서 내가 쉽게 부를 허용하지 못하는 내면에서 그런 것들이 있어.
네. 음, 음,
그거는 아마도 음, 어릴, 어릴 때 뭐 부모님으로부터 끊임없이 들어왔던 돈에 대한 얘기들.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제 뭐 여기도 그죠.
음,
그러니까 지금 아마 우리 이봉화 님도 어, 돈이 이게 부를 끌어오는 사람들은 인간성도 괜찮아야 되고 이런 나만의 가치관이 있어 있는 것 같아.
괜찮고. 예, 예. 아, 네네네네. 아, 어.
그죠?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을 보니까 내가 이해가 안 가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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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아, 부를 끌어오는 것과 인간성, 뭐 수, 마음 수행하고는 별로 관계가 없구나.
별, 음, 음. 아니, 저도, 네네.
이렇게 아마 어, 생각을 달리 가지면 사실 관계 없는 거거든요.
아, 네. 어, 그러니까요.
음, 음,
그리고 저도 예전에는 그 돈이, 사실 속, 속으로는 돈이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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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부자였으면 좋겠고, 아, 돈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돈을 마, 돈에 대한 욕심을 가지면 마치 속물이, 아이고, 속물이 된 것처럼, 뭐 돈이 많으면 또 교만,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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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맞아. 돈을 밝히는 거를 이런 것도 있죠, 왜.
<clears throat>
돈은 많을수록 사람을 뭐 불행하게 만든다.
예. 그런 것도, 그런 얘기들도 있고, 영화에도 나오고, 많이 나와요.
이런 거, 그리고 돈, 어, 어, 영화에 그런 걸 많이 다루잖아요.
예.
돈이 왜 없던 사람이 갑자기 돈이 생기니까 인간성이 확 변한다거나.
네네네네네.
그렇게 해서 돈을 굉장히 그 나쁜 요소, 뭐 악의, 악의 어떤 한 요소로 이렇게 만드는데 사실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돈을 통해서 그 사람, 그 사람의 내면이 드러난 것 뿐이에요.
음. 네네네네. 예. 네네. 음.
돈이 나쁜 건 아니지.
음. 음, 음, 음.
그죠?
예.
<laughs> 왜 돈을 가지고 막, 왜 집안에서도 유산을 가지고 막 싸우고 이럴 때 보면, 아, 저 돈이 많아서 그런다.
그렇구나. 예. 음. 예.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 돈이 그러는 게 아니고 그 돈으로 인해서 그 사, 각각의 내면에 있던 속성들이 드러난 것 뿐이에요.
우리는 그- 예, 그렇게, 세- 예, 예, 그렇게 생각을 해, 하죠.
그 부분을 자극한 거지.
아, 네네네.
음,
아, 그, 그래서 로또에 당첨된 사람들도 이렇게 막 조사해 보면 나중에 그 많은 돈을 이렇게 당첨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잘 된 게고, 예, 예, 다 나가고.
음. 잘 되지 않고 그 돈이 다시 다 나가죠. 그러니까 내면에서는 내 그가 그 돈을 계속 받기에 합당하다라는 게 충족이 안 돼 있는 거야.
음,
굉장히 이거는 응, 굉장히 운이 좋아서 어떻게 한번 됐지 하다 보니 예, 이제 계속 그 내면의 결핍 모습대로 현실에서 그대로 돈은 다 사라지고 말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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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우리가 추구하는 부분은 음, 행복하게 살면서도 부자로 사는 거잖아요.
네네네.
우리의 슬로건이잖아.
예, 네네.
Happy and money. <laughs>
네네. <laughs> 네, 맞아.
Happy and money예요. 음, 음, 음.
네네네. 음,
그냥 예를 들어 돈이 없어도 해피할 수는 있잖아요.
음, 음.
그죠?
네, 네.
그런 사람도 많아. 돈은 없어도 해피한 사람은 있어요. 그죠?
그 대단한 <laughs> 경지에 올라가신 분들.
대단한 경지인데 그런 분들도 있지, 있고, 근데 어, 돈이 있으면서 해피하지 않은 사람도 있잖아요.
아, 예, 예. 또 있죠. 예.
그죠? 뭐 돈도 없고 해피하지 않은 거는 우리 뭐 아예 얘기를 할 필요도 없지만, 근데 우리가 추구하는 거는 해피하고 돈도 있고, 그러려면 어, 돈에 대한 내 이 내면에서의 파동이죠.
맞아요. 예, 예. 음, 음, 네.
돈은 얼마든지 내가 다 오케이 받아올 수, 받아들일 수 있어 하고 허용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근데 거기에는 어떠한 이런 뭐 인간, <laughs> 인간성이라든가 이런 것도 사실 상관없고, 돈은 뭐 어렵게 버는 거야, 돈은 쉽게 벌기는 어려워라든가 이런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내면에서 돈 저항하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다 좀 내려놓을 필요가 있어요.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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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구나. 그래서 이 부산의 이 질문자님의 친구분들이 이렇게 많은 성공을 하고 부를 이렇게 이룰 수 있었던 거는 그분들의 마인드가 아주 그, 도, 예, 되고 있는 거라서 그렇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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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에 대해서는 어, 허용이 되, 되고 있는 거지. 음, 돈 얼마든지 오케이.
어, 음.
그런 거죠.
그렇구나.
음.
아, 그러니까 이분들의 어떤 뭐 성격이 라든지 뭐 착하고 뭐 이런 거랑 어, 별개로 아, 이제 부에 대한 이렇게 그러니까 이분 그분들이야말로 끌어당김을 잘 김을 잘 하신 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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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에 대한 끌어당김을 하겠죠. 그렇지만 그 사람들이 그럼 행복한지는 또 다른 문제일 거예요.
음. 아, 그거는 예, 예, 예.
예, 근데 여기 보면 썩 별로 친구들과의 관계, 예를 들어 지금 주변의 친구들을 보면 이랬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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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별로 뭐 그 부를 가지고 그거를 자기 행복, 내가 행복하고 주변을 행복하는데 쓰지 않는다면 뭐 또 모르죠.
음, 음. 그, 그렇죠.
그거는 음, 얼마나 행복한지는 모르겠죠.
네. 음, 음,
근데 우리가 추구하는 거는 행복하면서도 풍요롭게 살자는 거니까 어, 내가 행복해야 되고 부에 대해서도 얼마든지 오케이 허용할 수 있는 음, 돈에 대한 무슨 아까 같은 여러 가지 그 선입견들 이런 것들을 좀 내려놓을 필요가 있어요.
네, 네. 음, 음, 오케이. 음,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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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 자체가 얼마나 어, 사랑입니까?
아, 그럼요. 저 오늘이 어, 연휴, 연휴잖아요.
음, 음, 음,
연휴인데 그 아이들이 학교를 안 갔어요.
음, 음, 음,
예. 아침에 제가 큰아이 이만 원, 작은 아이 만 원 주고 왔더니 너무 좋아해요.
음, 음, 음. 너무 좋아하지.
<laughs> 어, 그거 갖고 나가서 뭐 친구들 만난다고 하니까.
맞아, 맞아. 맞아. 어. 그거를 아이들한테 그렇게 기쁨을 이만 원 얼마를 줄 수 있는데 얼마나 돈이 고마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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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는 이 요즘에 이제 그 쇼핑으로 그 뭐 아주 이불 이불 그 뭐지?
음, 예,
그 침대 커버 세트를 바꿨어요.
음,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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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쇼핑 이제 올 이 모바일에서 주문을 해서 왔는데 너무 촉감이 좋고 칼라도 좋고 너무 럭셔리한 거야 이게.
아, 어, 어, 어.
그래서 그거 바꿔놓으니까 근데 되게 싸게 샀어요.
네네. 음, 음, 음.
비싸게도 안 주고도 샀는데 막 아, 자, 밤에 잘 때도 너무 그 촉감이 좋고 아침에 일어나면 그 소리 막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막 눈을 떠서 아, 이 이불을 만들어준 분들이 너무 고맙다.
어, 네. 음, 음, 음. 음.
그렇지 않으면 내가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맞아요.
<laughs> 근데 그분들은 어, 돈을 벌기 위해서 하잖아요.
<laughs> 네. 음.
그죠?
음.
그분들이 예를 들어 돈을 벌려는 욕심이 없으면 그렇게 잘 만들어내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음, 맞아요. 어, 그렇네요. 진짜.
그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돈을 벌겠다는 그 욕심을 가지고 좋은 이불을 만들어내서 나를 너무너무 행복하게 해줬잖아요.
어. 음. 음.
이 그 잠자리를.
음, 음. 네.
그래서 감사한 거잖아요. 그러면 돈은 참 감사한 거예요.
어, 네. 그러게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거고, 어, 즐거운 거죠.
네. 음. 네, 네.
음.
맞습니다. 네.
음.
<laughs> 돈은 좋아요. <laughs>
<laughs>
아, 좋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그 돈에 대해서는 각자들 내면에서 주로 이제 집에서 어머니들이 했던 얘기들이 많이 이 뇌에 있어요.
음. 음. 음.
잠재의식에 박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이 돈에 대해서 평소에 어떤 말을 했는지를 보면서 내가 그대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구나.
음. 음. 네.
그러할 필요는 없구나.
음.
음, 돈에 대한 허용을 마음 놓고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네네.
음, 음.
예. 그 멀리 올라오신 소식, 아, 어, 질문자이신 우리 이봉아님, 예. 어, 되게 해결이 되, 되셨나요? <laughs> 예. 친구분들은 성공이나 부를 이제 형성을 하셨는데 그분들의 마인드는 부, 돈을 많이 끌어당기는, 예, 허용하고 있는 그런 원리가 있었다는 그런 이제 소피님의 말씀이십니다.
<laughs> 허용하고 있었다는 거죠. 음, 음. 네네.
그래서 저도 이거 들으면서, 어, 저는 이제 돈에 대한 그거는 이제 깨졌어요.
음.
저도 그런 막 그 고정관념과 이제 좀, 아니, 돈을 밝히는 건 속물이고 좀 안 좋게 많이 봤었는데, 아, 이건 돈은 나쁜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고 이걸 그렇게 생각했던 게 자체가, 예, 돈은 사용하는 사람이 얼마든지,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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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정말, 아, 나 정말 돈 좋아라고 얘기할 자신, 정말 내면에서 나도 옛날에 그렇게 얘기 못 했었거든.
음, 네네, 음,
음, 좋아하면서도. 근데 진짜 나는 좋아했는지도 잘 모르겠고, 뭐 돈 자체는 뭐 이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네, 어, 어, 아, 음,
음, 전에는. 음. 근데 지금은 정말 이렇게 내가 내면에서, 아, 돈은 참 좋은 거야.
음, 네네네.
너무 고마운 거야. 이제 저렇게 얘기하고, 얘기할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하게 됐고, 음, 음, 음.
네네네. 네. 우리 부산의 이봉아님, 해결되셨습니까? 네, 친구분들 볼 때마다 이해가 안 갔죠?
<laughs> 네, 아.
마음 공부도 안 하고 끌어당김도 모르는 친구들인데 왜 저렇게 잘 될까 했었는데, 예, 이런 원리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친구분들이 잘 된 거를 마음껏 축하해 주세요.
네, 축하하시고.
그러면 나도 곧 축하를 받게 된답니다.
아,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